자, 여러분 앞에 봅시다. 자, 팔십 페이지에서는요, 여러분 중요한 부분입니다. 함수의 연속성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죠, 여러분. 자, 함수가 끊기지 않는 것이 바로 연속입니다. 여러분 볼까요? 봐봐, 여러분. 얘 연속해, 안 해? 얘 연속 안 하죠.
아니야.
그죠? 알죠, 여러분? 이런 것은 함수의 연속성이 여러분 어때요? 이 점에서는 없다라는 겁니다. 건우, 괜찮아. 건우 지금 너무 심각해요, 지금. <laughs> 괜찮아. 자, 여러분 이거 들어가기 전에 기초 내용 좀 학습해보죠. 여러분, x는 a부터 b까지다. 여러분, 얘는 a를 포함해요, 안 해요? 하죠. B 포함합니까, 안 합니까? 합니다. 여러분, 얘를 어떻게 표현하면요, 앞으로 얘를요, 이렇게 표현한다. A, B. 여러분, 이거 있죠? 봐봐. 꺽쇠가 이건요, 폐구간. 따라봐. 뭐? 폐구간. 뜻이 뭐냐면요, 닫힌 구간 말하는 겁니다. 닫힌 건 뭐냐? A가 들어간다는 얘기죠. 아시겠죠, 여러분?
밑에 장점이 있을 거라.
자, 여러분, 얘는 뭡니까? 개구간. 뭡니까? 열려있다. 열려있다. 뭡니까? 예, 얘를 포함 안 하는 뜻입니다.
반패.
자, 다시 말하면 여러분 뭐냐? X를 빼고요, 작은 값을 왼쪽에 쓰고 큰 값을 오른쪽에 쓴 다음에 는, 는 들어가면 폐구간을 사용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또 여러분 예를 보죠. 얘는 뭘까? 폐구간. 우리 A, B를 무조건 쓴 다음에 얘는 폐죠. 얘는 개구간이죠. 예, 이렇게 쓴다는 겁니다.
아.
아시겠죠? 자, 그걸로 표정.
어, 숟가락
막 이래. 건우.
아, 이거야?
건우 표정.
좋은 줄 알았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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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저.
건우.
죽여버려. 아.
자, 조용히 조용히. 건우 표정. 진짜 건우. 아, 진짜 건우 표정이.
되는 게 없어, 되는 게. 아, 저, 저, 죽어.
야, 그냥 새로 하나 마- 장만해라.
야, 그냥 이 층 가서 병따기 하나 달라 해.
아, 아, 조용히, 여러분 조용히 하시고요.
라면이야?
자, 건우 보자. 이거. 이게 뭡니까? A, B고 개구간. 아시겠죠? 자, A, B고요. 개구간, 폐구간. 아시겠죠, 여러분? 근데 여러분 이게 좀 특이해요. 여러분 뭡니까? 얘는 A보다 어때요? 작거나 같죠? 끝이 있어 없어? 끝이 없다는 겁니다. 그럼 뭐 쓴 거 여러분? 음의 무한대하고 A를 쓴다는 거야. 이게 특이해요. 아시겠지? 제일 큰 게 A고요. 가장 작은 것이 음의 무한대. 끝이 없으니까. 여러분 얘는 끝이 없다고 쓴 겁니다. 선생님 물어보죠, 여러분. 이거 오른쪽 뭡니까? 폐구간이죠?
둘다 폐구나.
얘는 뭘까?
폐구.
여러분 잡으세요. 끝이 없으니까 막을 수 있어 없어? 못 막아요. 얘는 개구간입니다.
여러분, <laughs> 개구간 아시겠죠? 고양이 구간도 아니고 개구간이야. 이게 뭐냐면요, 여러분 무한대 들어가면 무조건 뭡니까? 무조건 개구간이야. 자, 여러분 이게 뭘까요? 이거 A보다 크죠? A, 뭘까? 무한대, 폐구간, 개구간. 아시겠죠? 이게 뭡니까? A하고 음의 무한대 둘 다 개구간. A하고 양의 무한대 둘 다 개구간. 아시겠죠? 굉장히 쉽습니다. 자, 그럼 얘를 활용한다. 여러분 나중에 또 공부하실 거고요. 자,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함수가 여러분 특정한 부분에서 연속을 안 할 수 있습니다. 그때 연속할 수 있는 조건을 찾는 방법이 있는데요. 세 가지를 먼저 해야 된다. 여러분 첫 번째 뭐냐면요. 봐봐. x가 a에서 과연 얘가 연속하냐 안 하냐 물어본다. 첫 번째 뭐냐면 여러분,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 값이 일단 존재해야 됩니다. 쉽게 말하면 뭐야? 극한값이 있어야 돼요. 그럼 당연한 거 아닙니까? 봐봐 여러분, 선생님 만약에 이 점 볼까? 이 점? 이 점에서 여러분 어때요? 연속하죠? 연속한다는 것은 끊김 없다는 얘기야. 여러분 그럼 중요한 게 뭐예요? 이 값도 있지만은 극한값도 얘가 있어야 한다는 거죠. 일단 극한값이 존재하고요. x는 a에서 f의 a 값이 여러분 어때요? 반드시 존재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죠 여러분? 봐봐 여러분, 얘를 볼까요? <clears throat> 얘를 볼까요? 얘는 극한값이 있죠? 뭐 여기 a에서 극한값이 있어요. 그렇죠? 근데 어때요 여러분? 만약 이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이 같은 경우는 f의, 봐봐, x는 a에서 f 값이 있어 없어? 아예 없다라는 거죠. 그럼 여러분 얘는 연속을 봐야 돼? 불연속 봐야 돼? 얘는 불연속입니다. 아시겠죠? 정작 중요한 비어있잖아. 그죠? 얘는 불연속이야. 근데 여러분 얘를 볼까요? 여러분 얘는 어때요? 얘는 극한값하고 x는 a에서 f 값이 같아 틀려요? 틀리잖아. 틀리죠. 어때요 그럼 얘는? 얘는 봐봐 여러분, 그림 봤을 때 연속하냐 안 하냐? 연속 안 하죠. 불연속이죠. 맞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얘도 불연속인데 마지막으로 뭡니까? 극한값하고 뭐야? 그때 a의 값 있죠? 그쵸? 그때 값이 같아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얘도 안 되죠? 얘도 뭐예요? 불연속이야. 그 이유가 뭐야? 극한값이 없다라는 거죠. 얘는 그 값이 여기 값이고 여기는 이거니까 안 만나잖아. 아시겠죠? 자, 그럼 정리한다. 연속인 조건은 뭐냐면요, 극한값이 일단 있어야 됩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좌극한과 우극한이 똑같아야 돼요. 두 번째, x는 a에서 f값이 있어야 됩니다. 세 번째, 이 둘이 같으면 끝난다는 겁니다. <laughs> 아시겠죠?
너 나중에 그걸로 밥 먹을 때 쎄 맛 난다.
네. 여러분 팔십 페이지를 보면요, 예, 예, 알아. 함수의 연속성에 대해서 각 함수의 설명이 나오는데요. 여러분 잘 보세요. 사실 함수에서 불연속 구간은 잘 안 나타나요. 별로 없어요. 아시겠죠? 예, 그래서 각 함수에서 어쩔 때 불연속 구간이 나타나는지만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일 번 다항함수를 본다. 여러분 다항함수는 뭐냐면요, 뭐 y는 x의 삼승 이런 거 있지. 그냥 뭐 그런 거 있잖아. 그냥 고차식만 나온 거 있죠. 예, 그런 것은 무조건 백 퍼센트 다 연속입니다.
아시겠죠? 무슨 에이엑스의 삼승 비엑스의 제곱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d 있죠? 예, 이런 다항함수는 무조건 연속이다. 그럼 뭐야? 예, 음의 무한대부터 양의 무한대까지 다 예, 연속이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두 번째로 봅니다. 자, 분수함수죠. 여러분, 분수함수도 웬만하면 다 어때요? 네, 연속이에요. 여러분, 분수함수는 대체적으로 그래프 어떻게 나옵니까? 그래프 뭐 이런 식으로 나오죠. 그럼 언제가 불연속입니까? 여기, 여기. 정확히 뭡니까? 점근선이고 여기 지엑스가 분모가 영일 때죠. 알겠죠, 여러분? 자, 분모가 영일 때가 불연속이다. 분수함수는. 아시겠죠? 가장 아킬레스건이죠. 그죠? 자, 그 다음 삼 번 봅니다, 여러분. 삼 번 뭐냐면요. 루트 안이 음수 나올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음수 나올 수 없습니다. 그죠? 루트 안이 음수가 나올 때, 얘가 음수가 나올 때가 바로 불연속 구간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사 번을 볼까요? 지수함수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지수함수는요, 그래프를 그려보면요, a가 영보다 클 때는 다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아예 끊김이 없어요. 얘 마찬가지로 뭡니까? 음의 무한대부터 양의 무한대까지 연속이라는 겁니다. 그죠? 자, 여러분 오 번을 볼까요? 로그 함수죠? 로그 함수는 여러분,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x, 진수는 절대로 뭐가 아니다?
영이 아니다.
영이거나 음수가 아니라는 겁니다. 양수라는 거 무조건. 그럼 뭡니까? 예, x가 어때요? x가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얘는 뭡니까? 불연속이다. 아시겠죠? 자, 그럼 삼각함수 한번 그래프 그려볼까? 어떻게 나옵니까? 이렇게 나오죠. 여러분 어때요? 끊긴 게 있어 없어? 없어요. 뭡니까? 무조건 예, 연속함수다. 어떻게? 음의 무한대부터 양의 무한대까지 양 연속이다.
가우스는 불연속.
가우스는 백 퍼센트 불연속. 어디서? x는 정수일 때마다.
탄젠트도 불연속.
탄젠트도 불연속이고요. 그 다음 여러분 또 뭐가 있죠? <laughs> 절대값은 절대값 아닌 숫자가 영일 때마다. <laughs> 자, 여러분 문제 풀어봅니다. 팔십삼 페이지에 일 번 연속성 조사죠. 봐봐. 함수가 x가 이일 때 연속하냐 안 하냐 물어보는 겁니다. 여러분 선생님 말했죠? 연속하면 뭡니까? 극한값이 존재한다. x가 이일 때 값이 존재하고요. 그때 극한값과 x 이일 때 값이 f가 똑같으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먼저 물어보죠. 봐봐 여러분. 얘는요. 절대값 x 마이너스 이랬지. 그쵸? 여러분 절대값 나왔죠. 그럼 뭐 해야 돼? x가 이일 때 기준으로 해서 왼쪽에 있는 거. 다시 말하면 마이너스 영. 기억나죠? 좌극한. 또 뭡니까? x가 이일 때 플러스 영. 우극한의 값을 따로 보면 되는 겁니다. 알겠죠, 여러분? 자, x는 이로 오는 대로 어때요? 좌극한이다. 그럼 어때? x가 이보다 작은 값이지. 그럼 어때요? 음, 예, 마이너스로 바뀐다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돼요? 얘가 사실은 뭡니까? 얘는 x 마이너스 이하고 x 플러스 이인데 얘가 원래는 약분이 되겠는데 마이너스 나오니까 얘는 뭐 나와요? y는 마이너스의 x 플러스 이가 나온다는 겁니다.
맞습니까? 이해 가냐? 좀 빨리 했어요. 자, 그럼 얘는 뭡니까? 자, 우극한이죠? 그죠? 얘는 뭡니까? 양수 나온다는 거야. 그냥 사라지죠? 그냥 사라지니까 얘가 그냥 나온다. y는 x 플러스 이가 나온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봐봐. 맞습니까, 여러분? 그럼 여러분 한번 얘 한번 그래프 그려볼까? 그럼 어떻게 돼요? x가 이일 때 여러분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는 뭡니까? 원래 마이너스 x는 이거죠. 그치? 거기다 플러스 일을 더했잖아. 어떻게 됩니까? 이게 나오잖아. 여러분 만약에 이러면 x 하면 이 넣으면 얼마 나오냐? x 이일 때 y가 얼마 나와? 이게 얼마 나옵니까? 뭐 얘는 마이너스 이구나. 얘까지도 조금 다르게 나오네. 여러분 그래프 그리지 말고 바로 갑시다. 그러면 봐봐, 여러분 x가 이일 때 얼마 나옵니까? 얘 마사 나오죠. 얘 얼마 나옵니까? 사 나오죠. 여러분 일단 딱 걸렸죠? 어디서 걸렸습니까? 극한값이 존재 안 해요. 그러니까 일 번에서 어때요? 무너진 거죠? 여러분 이해 갑니까? 일 번에서 무너진 겁니다. 연속해야 안 해요? 불연속이다. 왜? 극한값조차 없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이 번 옵니다. 자, 여러분 이거 나왔죠? 오, 예. 가우스 나왔습니다. 여러분 가우스 나오는 일반적 뭡니까? 무조건? 어때요? 연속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네.
그죠? 여러분 알겠어요? 얘는 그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먼저 뭐 하면 됩니까? 여러분 봐봐. x가 영으로 오죠. 또 뭐 하면 돼? x가 영으로 갈 때 좌랑 x가 영으로 갈 때 우랑 따로 구분하겠습니다. 알겠죠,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x가 영으로 오는데 좌다. 대충 뭐 있습니까? 마이너스 영 점 뭐뭐뭐 있겠지. 그때 얘는 얼마나 나옵니까? 무조건 마이너스 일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얘는 뭐냐면 x 마이너스 일이야. 얘는 뭐 나옵니까? 일 나오, 뭐 영 점 얼마만 나오겠지. 그냥 영 나오니까 x 나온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x 영일 때지. 영 넣어봐. 마이너스 일이죠? 영이죠? 어때요? 극한값부터 다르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얘도 불연속이다. 아무튼 이런 식이 나오면 어때요? 보통 불연속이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예를 볼까요? 자, 얘는 함수값이 두 개로 구분되어 있죠. x가 일이 아닐 땐 이거라 했습니다. 여러분 얘는요, 인수분해 돼요, 안 돼, 이거? 분자가. 돼요. 왜? x 일 넣어봐. 영분의 영꼴이지. 그잖아. 미정계수 기억나죠? 비슷한 겁니다. 어떻게 돼요? 얘가 x 플러스 이하고 x 마이너스 일이다. 한데 x는 일이 아니죠. 약분 된다는 겁니다. 한데 x 일 넣어봐. 얼마 나옵니까? 삼 나오죠. 일단은 극한값이 존재해요, 이거. 좌우랑 똑같이 나온단 말이야. 근데 여러분 어때요? 얘도 값이 존재하죠? 근데 x가 일일 때 이 값이 어때? 다르지? 그러니까 세 번째에서 걸린 겁니다. 그죠? 왜? 여기는 이거잖아. 하니까 x 플러스 이잖아. x 일 넣어봐 한번. 삼 나오죠? 이 나오죠? 같지가 않죠. 삼하고 이는 같지 않으니까 레벨 삼에서 마지막에서 끝난 겁니다. 얘는 불연속이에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사 번을 볼까요? 인수가 되면 안 돼요. 되죠? 많이 본 거죠, 여러분? x 삼승 마이너스 일은 뭡니까? x 마이너스 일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이다. x는 일이 아니니까 나눠주죠. x 일 넣어봐. 삼 나오죠? x 삼 나오죠? 똑같네. 똑같죠? 자, 극한값 존재했고요. 그죠? x는 일일 때 값 존재했고요. 마지막으로 둘이 똑같죠? 그러므로 얘는 연속이라는 겁니다. 답은 얘는 연속. 아시겠죠? 네, 이렇게 푸는 겁니다. 여러분 이 번 풀어보세요. 이 번.
마시고 싶진 않아.
네, 여러분 자, 마지막 문제 되겠습니다. 팔십사 페이지에 문제를 풀어보죠. 네, 여러분 삼 번을 보겠습니다. 여러분 일 번 에프엑스는 x의 제곱 이 엑스 플러스 삼이죠. 여러분 얘 연속합니까? 다항함수죠. 다항함수는 무조건 연속합니다. 왜? 곡선 나오잖아. 절대 안 극해요. 네, 여러분 일 번은요 연속합니다. 어떻게? 음의 무한대부터 양의 무한대까지.
음,
개구간. 뭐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죠?
음.
그쵸? 좋아요. 자, 이 번을 봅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 번은 좀 민감한 부분이 어디, 어디입니까? 분모가 영일 때야. 그럼 여러분 뭡니까? x는 일일 때 뭐예요? x는 일일 때 뭡니까? 불연속이에요. 맞습니까? 여러분 보세요. 분자도 별거 없잖아. 그죠? x 일일 때 불연속입니다. 그럼 여러분 연속 구간 뭐야? 음의 무한대부터 어디까지? 일까지. 일은 포함돼 안 돼? 안 돼요. 또 일부터 양의 무한대까지. 아시겠죠? 된다는 거죠. 자, 여러분 또 연속 구간을 구하라 했죠. 여러분 얘 볼까요? x는 절대로 마이너스 일이 아니랬습니다. 여러분 이해 가죠? 왜? 왜?
그거 영 되면 안 돼요.
네, 맞아요. 그렇죠? 영대 안 되니까. 근데 여러분 어때요 이거? 인수가 되면 안 돼. 될 것 같은데 왠지? x 플러스 일분의 x 플러스 일하고 일 마이너스 x가 있겠죠. 네, 그래야지 이거 하면 어떻게 됩니까? 일 마이너스 x의 제곱 되겠죠. 그렇죠? 그럼 여러분 어때요 이거? 절대로 이거 아니랬죠. 그렇지. x는 마이너스 아니니까 사라지죠. 근데 여러분 x는 마이너스 일로 본다는 거죠.
이,
얼마나 나옵니까? 얘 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어때요? 레벨 일 통과했죠. 두 번째, 세 번째요? 같죠?
이.
맞죠? 된다는 겁니다. 그렇죠 여러분? 얘는 연속이다. 그럼 뭡니까? 모양은 불연속처럼 보였지만 알고 보니까 연속이니까 전부 다 연속이라는 겁니다.
음.
<laughs> 아시겠죠? 그렇죠? 자, 그럼 에프엑스를 봅니다. 어, 웃음이 안 나와요 지금. <laughs> 표정이 이러고 있어요. 자, 선생님 말해줄게. 봐봐, 얘는 뭐냐면 봐봐, 숫자 볼까? 만약에 이부터 x가 삼까지야. 그럼 어떻게 표시하냐면 얘를 이, 삼으로 쓰는 거야. 시작은 이고 끝은 삼이야. 그치? 는 들어가 있지. 그럼 폐구간이라고 불러. 그러니까 이를 포함한다는 뜻이야. 여기 는 안 들어가 있지. 개구간이라 불러. 이렇게 부른다는 겁니다.
봐봐, 근데 음의 무한대는 끝이 있어 없어? 확장할 수가 없으니까 닫을 수가 없어. 개구간. 그죠? 양의 무한대 닫을 수가 없죠. 개구간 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예를 볼까요? 절대값이 있죠. 어쩔 때 주의해야 돼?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주의해야겠죠. 근데 여러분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한번 해볼까? 여러분 x가 마이너스 일로 가는 겁니다. limit. 어쩔 때? 예, 좌극한이. 그럼 여러분 뭐 됩니까 이거? 앞에가 음수 나온다는 거죠. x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 여러분 어때요? 영인데 얘가 여러분 어때요? 여기 만약에 마이너스 더 작은 값이면 얘가 음이, 나, 음이 나온다는 거죠. 그럼 이때는 뭡니까? 얘가 x 플러스 일 분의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니까 이게 얼마 나오면 얘는 마이너스 일이 나온다. 또 뭡니까? x가 일로 가는, 마이너스 일로 가는데 플러스 영. 다시 말하면 우에서 오면 뭡니까? 얘가 똑같아요. x 플러스 일분의 x 플러스 일. 뭐 나옵니까? 얘는 일 나옵니다. 여러분 어때요? 아예 극한값이 없지. 뭡니까? 얘는 불연속이에요. 둘이 안 만난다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럼 얘는 뭡니까? 얘는 어쩔 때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불연속이죠. 그러니까 음의 무한대부터 마이너스 일까지, 그리고 마이너스 일부터 양의 무한대까지만 연속이다. 이때만 불연속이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웬만하면 다 연속이에요. 특정한 구간, 분모가 영인 구간인지 예, 그쪽만 불연속이니까 그것만 찾으면 되겠습니다. 자, 수고했고요. 어, 문제는요, 어, 팔십육 페이지까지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수고했습니다. 팔십육.